우리 강아지 조용하다 싶으면 또 발사탕하고 있나요? 귀엽다고 넘기기 쉽지만 사실은 극심한 가려움을 호소하는 신호일 수 있어요. 알레르기나 아토피, 면역 문제 같은 심각한 질환의 증상일 수도 있답니다. 헬시펫이 발사탕 원인을 잡는 관리 지침 다섯 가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발가락 사이 청결. 꽃가루 같은 외부 자극 물질이 원인이에요. 산책 후엔 중성 피에이치 세정제로 깨끗이 씻어주세요. 두 번째, 건조와 보습. 물기가 남으면 세균 곰팡이가 번식하기 딱 좋아요. 시원한 바람으로 완전히 말리고 보습제까지 꼭 발라주세요. 세 번째, 침구 관리. 집먼지 진드기는 발사탕의 큰 원인이에요. 오십오 도 이상 뜨거운 물로 주위를 세탁해주세요. 네 번째, 장난감과 옷 소독. 입에 닿는 장난감과 옷도 원인이 될 수 있어요. 세탁 후 햇볕에 말리거나 건조기 살균 기능을 활용해주세요. 다섯 번째, 내과적 원인 확인. 환경 관리를 해도 안 멈춘다면 식이 알레르기 같은 내부 질환을 의심해야 해요. 꼭 수의사와 상담해 검사와 치료를 이어가주세요. 보호자님의 과학적이고 세심한 관리가 우리 아이의 행복을 지켜줍니다. 얼마나 가렵겠어요. 헬시펫이도 공부해올게요. 우리 함께 배우며 아이 건강 지켜가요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